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로스트아크 초심자에게 최악인 캐릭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기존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심자에게 이 캐릭터만큼은 진짜 추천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좀 이 시간을 준비해보았는데요. 사실 이 캐릭터 중에 좋은 캐릭터도 있습니다. 그리고 밸런스상 문제 있는 캐릭터도 있으니까요. 그 부분 감안해서 top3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캐릭터는 바로 배틀마스터입니다. 배틀마스터 같은 경우에 처음 해보게 되면 재밌기는 해요. 타격감도 좋고 이동기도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재미를 느낄 수가 있지만, 하지만 초심자가 하기에 애매한 부분이 우선 근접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컨트롤이 되지 않으면 상당히 좀 어려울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후반부 포지션이에요. 그러니까 배틀마스터가 아무튼 딜러 캐릭터이거든요. 그러면 포지션상 딜러에서 엄청난 좀 화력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런 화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베마를 하느니 차라리 인파이터, 그러니까 인파이터하고 베마하고 약간 비슷한데 인파이터는 효율이 워낙 월등하게 좋은 반면에 베마는 효율이 너무나도 안 나와요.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그런 비교도 합니다. 이제 바드가 어떻게 보면은 데미지상 제일 안 좋거든요. 근데 그 바드하고 비교해도 <laughs> 후반부에 베마가 데미지가 그렇게 좋다라고 평가를 못 내릴 정도로 밸런스상으로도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배틀마스터는 레이드 들어가게 되면은 쫓겨난다, 추방당한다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밸런스상으로도 현재 되게 최악체로 뽑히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안 그래도 근접 캐릭터고 어렵고 데미지도 덜 나오는데 그거를 초심자가 한다. 상상 그 이상의 효과를 보실 수 있겠죠. <laughs> 여기서 상상 그 이상의 효과는 역설적으로 이야기한 거니까요. 그 부분 참고하시고, 아무튼간에 배틀마스터는 진짜 초심자한테 추천할 수가 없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두 번째 캐릭터는 바로 아르카나입니다. 아르카나 같은 경우에 되게 화려하고 뭔가 그 카드 뽑는 뽕맛이 있어요. 그래서 재미면에서는 분명히 있습니다. 재미면에서는 있는데, 하지만 이제 카드를 잘못 뽑게 되면 데미지량이 상당히 좀 줄어드는 측면이 있고, 아르카나 같은 경우에 약간 근접 포지션이 있어요. 그래서 초심자가 하기에는 좀 애매합니다. 아르카나를 할 바에는 그냥 서머너 하시면 돼요. 초심자는 진짜 서머너가 최강입니다. 제일 좋은데 굳이 그 아르카나의 약간 그 카드 뽑는 뽕맛 때문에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나중에 좀 후회하실 수가 있어요. 물론 카드가 잘 뽑히면 그만큼의 이제 딜은 나오겠지만 안 그런 경우도 많고, 파티 플레이에서 그 포지션 자체도 좀 애매한 부분이 있고, 거기다가 근접으로 공격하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컨트롤이 좋지 않으면 초심자가 하기에도 되게 많이 어려운 캐릭터 중에 한 명이에요. 그래서 아르카나 어떻게 보면 상당히 좀 매력적인 캐릭터로 보이겠지만 초심자가 할 경우에는 상당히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두 번째로 이야기를 해보았고요. 세 번째 캐릭터는 바로 바드입니다. 바드 분명히 좋습니다. 초반 부분에 있어서 지루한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그 공격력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그 진행 자체의 부분에 있어서는 좀 지루한 부분이 있지만 레이드에서 바드가 있는 거하고 없는 것 차이가 상당히 있을 정도로, 그리고 후반부에 가면은 바드의 딜량도 나쁘지가 않아서 확실히 바드는 좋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초심자한테 바드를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그런 포지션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바드의 역할은 서포트 역할을 하게 되는 건데, 이 서포트 역할을 할 때 스킬의 그런 효율을 보게 되면은 광범위하지가 않고 다른 게임 같은 경우에 타겟을 눌러서 이렇게 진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되게 힐도 주기가 쉽고 버프도 주기가 상당히 쉬운데 바드는 그런 캐릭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로스트아크의 바드는 일일이 그런 이제 사람들을 좀 동향을 파악해서 스킬을 사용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범위가 있는데 그 범위에 맞춰서 또 사용을 해줘야 되고, 힐 같은 경우에도 아이덴티티 스킬이기 때문에 또 그걸 모아야 되는 또 그런 스킬적인 요구도 되게 많이 요구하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바드가 잘하냐 못하냐에 따라서 그 레이드의 효율 자체가 극명하게 달라져요. 그러니까 바드로 인해서 분명히 레이드가 쉬워지는 건 있지만 바드를 못하는 유저를 만나게 되면 그 파티는 헬 게이트 파티가 됩니다. 그만큼 초심자가 하기에 되게 어려운 캐릭터예요. 그래서 그리고 스킬을 사용하다 보면 범위 자체가 딱 정해져 있다 보니까 원래 바드는 원거리 캐릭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플레이하게 되면 되게 근접해서 플레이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어려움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바드라는 캐릭터 자체는 상당히 좋지만 초심자가 할 경우에는 그로 인해서 이제 파티 자체가 상당히 진짜 헬 게이트가 될 확률이 되게 높기 때문에 내가 정말로 서포트 하는 걸 좋아하고 컨트롤 어느 정도 된다라고 하시면은 바드를 해도 되지만 초심자는 뭐 그런 경우는 사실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초심자한테는 정말로 좀 최악의 캐릭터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초심자 같은 경우에 뭐 바드 이쁘고 하니까 빨리빨리 키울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laughs> 딜이 막 후반부에 가지 않는 이상은 좋은 편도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답답함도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바드를 제가 이제 최악의 캐릭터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여기서 최악은 바드 같은 경우는 밸런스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컨트롤적인 부분 그리고 포지션 때문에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니까요. 그 부분 분명히 조금 감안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시간에는 초심자한테 최악인 캐릭터 top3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 이 캐릭터 중에서는 조금 상향이 필요한 캐릭터도 있고 그리고 컨트롤적으로 어려운 부분도 있는데 그걸 뭐 다 충족하기에는 사실상 쉽지는 않고 밸런스도 항상 이게 조정하기가 쉽지는 않아서 조금 더 뭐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무튼간에 현 시점에서는 이 정도의 3명의 캐릭터가 좀 최악인 캐릭터라서 이야기해봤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